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지휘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지휘 일 차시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clears throat> 먼저 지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왜 지휘를 좋아하게 됐냐라고 물어보시면은 많은 사람들을 한 곳으로 집중시키고 그리고 뭔가 리더로서 이 소리와 저 소리를 조화롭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손으로 그 파트들의 음색, 음량을 조절할 수 있다. 이 내 손으로 음악을 창조한다는 것에 있어서 매력을 느꼈어요. 어, 여러분들도 지휘에 관심이 있으셔서 이 영상을 같이 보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어, 한 차시 한 차시 쭉 지금 한 이 년 프로그램으로 계획을 하고 있고요. 짧게 제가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휘는 봤을 때 지휘가 손으로 하는 거잖아요. 어, 이 저랑 여러분들이 좌우 반전이 돼서 보는 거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거든요. 자, 일, 이, 삼, 사. 사분의 사 박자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해요. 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내려갈 때 박자를 카운트하는 것이 아니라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박자를 카운트 하는 거거든요. 일, 이, 삼 이게 아니라 일, 이, 삼 이렇게 일, 이, 삼 이렇게 카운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운비트가 아니라 이렇게 봉이 있으면은 봉을 탁, 탁, 탁 치면서 박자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올리면서 일, 이, 삼 요게 지휘를 공부하신 분과 공부를 안 하신 분의 가장 큰 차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 upbeat로 하는 거. 그 다음에 또 얘기를 해주신 게 악보가 있으면은 악보와 이 상대편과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되는데 지휘자가 너무 악보에만 매달려서 악보만 보고 있으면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어떤 마디고 어떤 멜로디이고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지휘자가 머릿속에, 음, 입력을 해놔야 된다라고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봤을 때 오른손, 왼손이 있어요. 오른손이 있고 왼손이 있습니다. 봤을 때 보통 오른손으로 많이 박자를 세주고, 그 다음에 왼손으로는 뭘 하느냐, 왼손으로는 셈여림의 크기를 조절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뉘앙스, 어떤 뉘앙스로 음악을 할 건지, 어떻게 표현을 할 건지, 그 다음에 파트를 이렇게 가리킬 수도 있죠. 파트를 가리키는 거. 그 다음에 음, 셈여림, 가장 큰 게 셈여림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연습하는 게 오른손, 왼손을 어, 이렇게 어, 뭐라 그러죠? <laughs> 오른손, 왼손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원, 투, 쓰리, 포 할 건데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요렇게 오른손 왼손 바꿔서 하는 거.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했죠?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요렇게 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손은, 손의 위치는 우리가 피아노를 치잖아요. 피아노를 요렇게 치잖아요. 요 자세에서 잡으면 되거든요. 이 자세에서, 요런 자세에서 이 아빠 손가락, 엄마 손가락, <laughs> 엄지, 검지를 잡아요. 제가 지금은 지휘봉이 없는데 이렇게 잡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나의 명치 쪽에서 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손이 너무, 어, 바깥을 바라보고 있거나 너무 안쪽을 바라보고 있거나 하지 않도록 요런 포즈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명치 쪽에서 더 바운더리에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숙제를 내주셨어요. 숙제가 뭐냐면은 이 보이 제가 나중에 또 첨부를 해드릴게요. 안 보일 수도 있겠다. 도, 레, 미, 파, 미, 레 쉬고 미, 파, 솔, 파, 미, 레, 도 요런 간단한, 어, 한, 어, 줄의 음악을 해볼 건데 이거는 사분의 사 박자고 사분의 사 박자여서 이렇게 지휘를 하지 않더라고요. 원, 쓰리, 포, 원, 투, 원, 투, 쓰리, 포잖아요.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요렇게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원, 투, 쓰리, 포. 그래서 두 개의 손이 같이 가요. 그 다음에 시작하기 전에 네 박자에서 예비를 주는 거죠. 저는 처음에 원, 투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제 지적을 받았는데 예비박을 두 박으로 주는 게 아니라 한 박으로 주는 거. 사에서 준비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벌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저도 약간 어색하지만 쓰리, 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포. 올라갈 때 비트가 맞춰지는 거예요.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포. 커팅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원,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커트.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커트. 근데 하려면 조금 더 이렇게 와서 해야 되긴 하겠죠. 커트를 밑에서 할 거니까. 네, 요렇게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볼 때 피아노 여리게 하는 버전이랑 포르테 세게 하는 부분이랑 연습을 각각 해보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소프트 여리게 한다라고, 음, 피아노죠. 피아노를 한다고 봤을 때는 아까 했었던 것처럼 원, 투, 쓰리, 포, 원, 투, 셋, 넷, 원, 투, 쓰리, 포, 원, 투, 커트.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셋, 넷, 커트 라고 하고, 포르테 피아노를 할 거면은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커트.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커트. 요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하면은 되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 지휘가 손을 쓰는 동작이잖아요. 이 손을 그래서 많이 좀 자유자재로 움직여야 되는데 연습할 때 이렇게 좀 연습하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손을 들고 이렇게 추르고 이렇게 했다가 내리는 것까지 올렸다가 손목 내리고 팔 내리고 내리는 거. 원, 투, 쓰리, 포 이렇게 크게 쓰는 거. 원, 투, 쓰리, 원, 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요렇게까지 일 차시로 배웠습니다. 어, 제가 배운 거는 다 전해드린 것 같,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대본을 써서 하려고 했는데, 음, 대본을 써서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생각나는 거 느끼는 거를 좀 생생하게 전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바로 이렇게 찍게 되었고, 다음에는 이 지휘봉이랑 그다음에 악보랑 같이 해서 조금 더 재미난 또 유익한 또 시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